합장 바로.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2015년 봄 학위수여자를 다음과 같이 보고합니다. 박사학위 일반대학원 사회복지학 박사 강국진 외 6명, 석사학위 불교문화대학원 문학석사 강동주 외 9명, 사회과학대학원 사회복지학 석사 김경란 외 35명, 경영대학원 경영학 석사 이기대 외 36명, 일반대학원 문학석사 박형열 외 17명, 학사학위 불교문화대학 음악학사 이선숙 외 94명, 인문과학대학 문학사 김천모 외 288명, 과학기술대학 이학사 전희구 외 271명, 사회대학 정치학 학사 신국정 외 114명, 경영관광대학 경영학사 김성범 외 356명, 사범교육대학 교육학사 오희정 외 81명, 안의과대학 안의학사 김혜련 외 82명, 의과대학 간호학사 김다경 외 97명, 평생교육원 문학사 조안나 외 2명, 총 32개 학과 22개 전공 1,502명. 이상으로 학사 보고를 마치며 졸업생 여러분의 앞날에 행운이 함께하길 부처님께 기원합니다.
자랑스러운 동국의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또한 오늘을 위해 헌신해 주신 가족분들에게도 축하와 아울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동국학원 이사장 정년 대종사님, 준하경 경상북도 행정부지사님, 이상록 직할 경주 동창회장님 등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영원한 동국인이 된 것을 환영합니다. 25만 동문사회의 일원이 된 것을 역대의 선배 동문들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동국대학교는 1906년 건국한 이래 수많은 선지식과 애국 충절들의 산실이요, 조국의 근대화와 민주화에 몸바친 열혈 청년들의 배움터였습니다. 문학과 예술이 성대하게 꽃피우고 역사와 철학이 그 터를 넓게 닦아왔으며 그 바탕 위에서 과학과 공학, 의학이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전국대학 상위에 드는 명문사립대학으로 재도약하고 있으며 이러한 자긍심으로 모든 동국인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있습니다. 동국의 중흥과 새로운 도약의 시절 인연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찌 자랑스럽지 않으며 가슴 벅차지 않겠습니까? 일일신 우일신의 기상으로 나날이 발전하는 동국대학교의 영원한 가족이 되신 여러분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졸업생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세상의 바다로 나아가게 됩니다. 세상에는 순풍 부는 봄바다가 있는가 하면 폭풍우 몰아치는 거친 바다도 있습니다. 안전한 연안도 있고 앞날이 예측 불가능한 망망대해의 큰 바다도 있습니다. 그곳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공부하던 학교와 많이 다른 분야입니다. 학교는 학문 탐구의 열정과 정의를 지키는 용기, 정직과 신뢰와 사랑과 배려를 가르쳐 여러분을 한 척의 훌륭한 배로 만들지만 세상의 바다는 여러분 모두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학교 교육과 사회 일자리 사이의 불일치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 삶에 대한 진정한 주인의식이 없는 사람은 세상의 바다에 표류하기 쉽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우리 동국대학교는 부처님 정신으로 설립된 학교입니다. 그 정신의 요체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과 사랑입니다. 일찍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천상천하 유아독존은 삼라만상의 생명체들이 자기 생명의 존귀함을 깨닫고 존중하고 실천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쉽게 말하면 주인 정신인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진정한 주인임을 알고 실천하는 것은 저 험한 바다를 항해해 나아가는데 가장 긴요한 가르침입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 동국대학만의 특성화된 교육 철학이요, 가장 순도 높은 인성 엘리트를 배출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주인정신만 있으면 두려울 것도 없고 거칠 것도 없습니다. 삶의 목표와 방향이 분명한 이에게 절망의 망망대해란 없듯이 주인의식이 분명한 사람은 어디로 갈지 몰라 방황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거칠고 험한 바다도 오히려 새로운 도전의 블루오션이 되어서 창의적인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세상 이치가 그러합니다. 도전하는 사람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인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동국의 졸업생 여러분, 이러한 주인정신과 도전정신으로 여러분의 바다를 개척해 나아가십시오. 그 길이 여러분을 위하고 사랑하는 길입니다. 또한 자기의 지혜를 이웃과 함께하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해 나아가기를 당부드립니다. 여러분은 이제 어떤 곳에 있든 어떠한 일을 하든 사회 공동체의 이익을 이끌고 이웃을 돌보는 지도자로 크게 성장할 것을 확신합니다. 나아가 인류에 공헌하는 세계 속의 동국인으로 한층 더 성장해 갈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미래를 이끌어가는 진정한 지도자는 어떤 사람인가? 저는 이러한 질문에 소박하게 답을 합니다. 저마다 자기 자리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세상을 조금이라도 좋은 방향으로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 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눈앞의 취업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대학 정신은 더 높은 이상을 실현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상구보리 하화중생, 위로는 진리를 깨치고 아래로는 이웃과 함께한다는 우리 동국의 교육 철학과 상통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세상을 바꾸려 노력하는 사람은 세상에 길들여지고자 하는 사람과는 다릅니다. 우리 모두가 너나 없이 세상에 편안하게 길들여지고자 한다면 세상은 그럭저럭 유지될 뿐 발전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작은 것 하나부터라도 좋게 바꾸려 하는 사람이 있으면 세상은 바로 그 사람의 힘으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작은 물줄기들이 모이면 큰 강물의 흐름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역사를 바꾸기도 합니다. 자랑스러운 동국인 여러분, 인류의 자랑스러운 일원이 되는 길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마음에서부터 비롯될 수 있다는 믿음을 꼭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속시키는 데엔 용기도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높은 대나무 꼭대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정신, 즉 한계를 초월하는 보다 높은 용기로 매 순간을 새롭게 살아가는 일은 우리들 동국인의 보람되고 자랑스러운 선택입니다. 앞으로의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모쪼록 용맹정진하는 이러한 동국정신을 잘 헤아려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졸업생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정든 교정을 떠납니다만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어 모교 교정에서 미래의 후배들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하고 여러분의 장도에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학교법인 동국대학교 이사장이신 정연 큰스님의 졸업 치사가 있겠습니다. 네, 앉은 자리에서 큰스님께 예를 올리겠습니다. 합장 반배.
오늘 소정의 학위과정을 모두 이수하고 영예로운 학위 수여식을 맞이하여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졸업생 여러분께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졸업생 여러분을 훌륭한 지성과 인격을 갖춘 지도자로 길러주신 김희옥 총장님과 이계영 캠퍼스 총장님을 비롯한 여러 교수님, 또한 오늘의 영광이까지 힘든 뒷바라지를 하신 졸업생 가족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 졸업이라는 것은 한 단계의 학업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세계로 출발하는 또 다른 시작점입니다. 특히 대학 생활을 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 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 학문과 삶, 노동과 직업, 자율과 책임이라는 사회적 인격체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동안 배움의 열정으로 학업에 정진해 왔다면 이제부터는 배운 것을 사회에 온전하게 돌려주고 사회인으로서의 또 다른 자기를 개발하고 사회에 봉사하기 위한 적극적인 길을 모색해 나아가야 합니다. 건학 이념을 바탕으로 학업을 연마하고 인격을 수련해온 여러분들이기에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개인적 능력은 물론이고 사회가 요구하는 도덕적 인격에서도 모든 사람들의 귀감이 될 것이라는 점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능력은 있으나 윤리와 책임감이 결여된 경적 전문가는 열린 사회의 일원으로 주어진 역할을 다할 수 없습니다. 부디 동국대학교에서 학위를 수여받게 되는 여러분들이 직업인으로서의 충실성과 더불어 우리 사회의 도덕적 기감으로도 존경받는 온전한 자유인으로 또한 수처작주 이처개진의 경구를 항상 마음에 품고 항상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정든 교정을 떠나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첫 발을 내디딜 우리 사회는 정치와 경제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격동과 갈등의 시기입니다. 이러한 혼돈의 시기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공정한 경쟁의 원리와 더불어 생명의 존엄성을 늘 함께 사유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학교 밖으로 나가게 되면 각계각층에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고 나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그들의 처지에서 생각해 보려는 노력이 동체대보의 부처님의 사상이고 참된 동국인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각자가 이러한 삶으로 충만할 때 부처님의 자비는 이 땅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것이며 불교의 진정한 이상인 대승의 길도 열릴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은 졸업을 맞아 각자 많은 생각과 꿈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여러분 모두 원하는 곳에서 그동안 갈고 닦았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취를 통하여 우리 사회가 더욱 발전할 것이며 동국대학교도 또한 그 이름이 더욱 빛날 것이며 여러분은 동국대학교를 떠난 후에도 늘 동국 가족이 된 인연을 소중히 여기시고 모교가 명실공히 한국을 대표하는 민족의 명문사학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애정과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거듭 오늘이 뜻깊은 졸업과 여러분의 학문적 성취를 다시 한번 축하하며 졸업생 여러분의 앞날에 항상 부처님의 크신 자비광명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주낙영입니다. 우리 동국대학교의 발전에 남다른 애정과 관심을 갖고 계시는 저희 김관용 지사님의 축사를 제가 대신 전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희망을 안고 미지의 세계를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디디시는 졸업생 여러분, 그동안 정해진 교과 과정을 전심전력을 다해 마치시고 영광스러운 학위를 받으시는 졸업생 여러분의 명예로운 졸업을 저희 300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동안 사랑과 정성으로 여러분을 뒷바라지 해오신 학부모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있기까지 많은 애를 써주신 이계영 캠퍼스 총장님을 비롯한 우리 교수님들, 교직원 여러분께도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축하의 자리를 함께해 주신 김희옥 서울캠퍼스 총장님과 존경하는 정연 이사장 큰스님 등 학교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동국대학교는 국운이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여 있었던 1906년에 불교계 선각자들께서 교육 구국의 이상을 가지시고 불교 인재를 길러내고자 설립한 민족의 사학입니다. 불교 진흥과 신학문 도입을 통해서 민족 의식을 일깨워서 민족 독립과 자존을 위한 많은 인재를 배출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곳 동국대학교 경주 캠퍼스는 마음을 다잡아서 가다듬는다는 섭심과 참되고 믿음 행실을 하자는 신실, 그리고 타인을 자비심으로 대하자는 자애, 세상을 구하자는 도세를 교훈으로 교학장생의 불교정신에 입각한 글로벌 인재 양성을 통해서 잘 가르치는 명품대학, 우리 지역의 명문사학으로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국대학교는 학생들과 교수님께서 학업과 연구에 전념 집중할 수 있도록 쾌적한 환경의 캠퍼스를 조성해 오고 있고, 산학관 협력과 맞춤형 인재 양성으로 창업선도 대학으로 비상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명품 벤처기업 육성을 통해서 총 81실의 환동해 최대 규모의 보육센터를 운영함으로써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국대학교 부설 병원과 한방병원은 최고의 의료진과 시설 장비를 갖추고 우리 지역민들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파수꾼으로서 큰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학교 발전에 도움을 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희 경상북도에서도 저희 도의 위상에 걸맞는 명품 동국대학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새로운 여정을 출발하시는 졸업생 여러분, 앞으로 졸업생 여러분이 헤쳐나가야 할 미래는 경이로움과 희망으로만 채워져 있지는 않습니다. 많은 난관과 예기치 않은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러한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겨내야 합니다. 여러분의 창조적 도전은 바로 우리의 미래를 밝게 해주는 근원입니다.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내는 원동력은 대학과 대학인이 얼마나 창조적 가치를 만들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대학이 희망이라는 믿음을 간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이제 졸업생으로서의 자부심과 책임감을 안고 저 넓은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이 후배들의 길이 된다는 생각으로 동국대와의 큰 인연을 간직하면서 모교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국대학교를 졸업한 것이 자랑스럽게 기억될 수 있는 동국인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리더는 단순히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학벌이나 스펙이 훌륭한 사람이 아닙니다. 남을 위해서 배려하고 봉사하며 다른 사람의 본보기가 되는 사람이 진정한 리더요 지성인입니다. 또한 도전은 청년의 특권이고 도전 없는 성취는 없는 겁니다. 고난과 실패가 있더라도 새로움에 대한 갈망과 과감한 실천으로 열정적인 도전으로 많은 것을 이루어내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지금까지 축적한 역량을 힘껏 발휘함으로써 동국대인의 참된 면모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희망찬 새로운 출발을 하시는 여러분의 내딛는 걸음걸음마다 늘 영광과 발전이 함께 하시기를 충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자리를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가슴 속에 희망의 씨앗을 하나씩 품고 이 교정을 나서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하경 행정부장님께 여러분 다시
예, 친애하는 여러분, 먼저 영예로운 학위를 받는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동창회 새 가족이 되신 여러분들을 기쁜 마음으로 뜨겁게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이사장님이신 정연 큰스님과 이사님, 그리고 김옥 총장님, 그리고 이계영 캠퍼스 총장님을 비롯한 교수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긴 세월 자녀들의 학업을 사랑과 인내로 뒷바라지해 주신 학부모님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 오늘은 학위를 받고 여러분들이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날입니다. 아마도 설레임과 두려움이 교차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 사회는 늘 기회와 위기가 병행한다는 것입니다. 늘 여러분께 좋은 기회가 있는데도 그걸 보지 못하고 항상 어려움이 따르는 길을 갈 수도 있고, 그 기회를 잘 발굴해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면 정말 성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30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30년을 공부하고 30년을 일을 하고 나머지 30년은 그동안 모아둔 자산을 갖고 노후 생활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제 그동안 학습한 내용을 사회에서 실력을 발휘하며 새로운 30년을 시작해야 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30년은 아마도 이제는 여러분 자력으로 세상을 헤쳐나가야 하며 그런 결과가 나머지 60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중요한 시기에 우리 동창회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결코 외롭게 하거나 힘들게 하지 않고 늘 여러분 가까이에서 여러분들을 잘 케어해 나가겠습니다. 중요한 의사결정사항으로 인생 선배의 도움이 필요한 시기가 상당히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때마다 동창회 선배들과 의논하면 빠른 길을 찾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동국대학교를 졸업함과 동시에 약 26만 명의 동창회 선배들과 허물없이 지낼 수 있는 인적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아마도 전국에 수많은 동창회가 있지만 동국대학교 동창회만큼 강한 의리의 집단을 가진, 생각을 가진 집단은 본 적이 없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의 사회생활에 큰 도움이 되시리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준비를 하셨고 또 오랜 세월을 잘 견뎌오셨기에 여러분의 미래는 매우 밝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 펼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의기양양하게 도전하시면 반드시 꿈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동국대학교의 동문이시기에 더욱 그러하다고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졸업과 총동창회 새 가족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위 사람은 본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을 이수하고 소정의 시험에 합격한 후 아래의 논문을 제출하여 대학원위원회의 심사에 통과하였으므로 문학박사의 자격을 인정함. 2015년 2월 24일 동국대학교 대학원장 박정근. 위의 인정에 의하여 문학박사의 학위를 수여함. 2015년 2월 24일 동국대학교 총장 김희옥. 축하드립니다. 전모 김성옥 졸업생 옆에 좀 받아주세요.
김천모, 상장 전체 수석, 인문과학대학 영어영문학과 김천모. 이 사람은 재학기간 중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다른 학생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2015년 2월 25일 동국대학교 총장 김희옥. 전체 수석한 학생입니다. 김수옥 졸업생. 김수옥 졸업생. 상장 전체 차석, 인문과학대학 국사학 전공 김수옥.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총장님과 같이 기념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꽃다발 바로 올라오셔도 됩니다.